사령관, 메비우스 재단 친구들이 마지막 유물의 위치를 알아냈다고 하오. 그것만 손에 넣으면 우리는 차행성으로 가서 케리건을 상대할 수 있어. 운이 따르길 바라오. 그래야 할 거야. 메비우스 친구들이 드디어 유물의 마지막 조각을 찾아냈어. 시그마 4분면에 버려진 젤라가 함선 안에 있다고 하더군.
거기나 별난 곳에 있군.
유물 위치는 바로 여기요. 함선엔 분열장 생성기가 몇 개 있는데 그 어떤 것이든 몇 분이면 분자로 분해해버리는 물건이지. 다행히 새로 나온 미노타우로스급 전투 순양함이라면 분열장 안에서도 어느 정도 버티면서 생성기를 파괴할 수 있을 거예요.
알아야 할 게 더 있나?
그게 원거리 스캔 결과 상당 규모의 탈다림 병력이 발견되었어.
이건 미친 짓이야, 지미. 분열장 안으로 기어들어간다고. 난 죽기 싫어. 그냥 돈이나 챙겨서 튀자고.
겁이 나나 타이커스?
난 너 때문에 9년이나 감옥에서 썩었어. 남은 인생을 네 여자를 위해 포기할 생각은 없다고. 잊지 마. 자넨 나한테 빚을 졌어, 친구.
그렇대도 이 임무를 포기할 순 없어. 안심하라고. 자넨 빠져도 되니까. 친구.
좋아. 그럼 내가 어디에 있을지 알지?
부관, 차원도약을 준비해. 이 일을 끝내러 가야지.
경고. 비정상적인 중력 왜곡 현상이 감지되었습니다.
발레리안이 말하던 첫 번째 분열장이로군.
생성기를 파괴할 때까지 전투 순양함이 충분히 버텨줄 겁니다. 하지만 화력을 생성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알겠네.
부르셨소? 연결됐소. 공격 준비 완료. 아, 그렇소. 응? 살려보내지 마라. 내게 맡기시오. 무슨 일이오? 말씀하시오, 사령관.
어떻게 할까요, 대장님? 속전속결로 처리할까요?
전투 순양함 서너 대로 뚫고 나가는 건 무리야.
서두를 것 없소, 사령관. 시간이 걸려도 좋으니 확실하게 유물을 확보하시오.
계속하세요. 뭔 일?
아, 그렇소.
여긴 천연 자원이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수세기에 걸친 소행성 충돌 덕분에 광물 조각과 베스핀 결정이 사방에 흩어져 있습니다.
좋아. 주위를 정찰하다가 쓸만한 게 있으면 챙겨가자고.
아이씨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부르셨소? 아, 그렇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결돼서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부르셨소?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에이.
아, 그렇소. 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네. 가자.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말씀하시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예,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네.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르셨소? 누가 호출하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네. 계속하세요. 뭔 일이 있어요? 무슨 안쪽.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네. 에이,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안 좋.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오, 사령관.
뭔 일 있어요? 그렇게 안 좋.
부르셨소?
갑니다. 간다고요. 무슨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뭔 일 있어요?
연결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라자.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시오. 누가 호출하셨소? 맡겨만 주시오. 부르셨소? 연결됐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 말씀하시오, 사령.
좋다, 제군들. 야마토포를 발사해라. 몇 방이면 날려버릴 수 있을 거야.
알겠소.
뭔 일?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무슨 일이요?
부속 건물 완성.
전함 이동하라. 내게 맡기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소. 연결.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좋소. 말씀하시오. 부르셨소?
준비 끝났습니다.
뭐, 그렇게 하겠소. 아, 그렇소. 라디오.
말씀해 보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엔타로 테사다르, 우리의 친구여. 탈다림은 자신들과 뜻이 다른 이를 모두 가뒀어. 우리를 풀어주면 당신 편에 서서 싸우겠소.
뭘
무슨 일? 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뭔 일 있어요? 예.
부르셨소? 말씀하시오.
무슨? 계속하세요. 네. 아이씨고.
구송 준비 완료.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경로 확인.
무슨 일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말씀하시오, 사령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 네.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요? 음?
뭔 일 있어요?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그렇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뭐라고요? 진입 중.
네.
어디로 출동할까요?
네. 알겠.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현재 위치의 광물이 곧 고갈됩니다. 근처에 다른 광물지대가 있습니다.
예.
명령 내리시죠. 잘 알겠.
부르셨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예.
아, 그렇소. 연결. 무슨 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알겠소, 대장. 말씀하시오, 사령관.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연결됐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항로 설정. 무슨 일이요?
고맙소, 제임스 레이너. 탈다림은 배신의 대가를 치를 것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출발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내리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그렇소.
네. 계속하세요.
연결됐소. 부르셨? 음?
말씀하세요. 탑승 준비 됐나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안 좋은 후방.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예, 대장님. 예, 예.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죠? 예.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나는 환영일 뿐. 도움을 바라는 공포는 환상일 뿐. 나는 어둠이 꿈.
말씀. 무슨 일이요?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말씀하세요.
야구 제법이군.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 명령을 따르게. 나스페루 우나달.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좋. 에이, 깜짝이야. 네. 무슨 안 좋.
명령 내리시죠.
계속하세요.
구조선 탑승 준비됐나요?
후방 지원.
부르셨소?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환영일.
연결됐소. 말씀하시오, 사령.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요?
네. 에이, 깜짝이야.
누가 호출하셨소?
도움을 바라는가? 가쭈.
말씀하시오, 사령관. 말씀하시오, 사령관.
공포는 환상일.
무슨 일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연결됐소.
누가 나 좀 구해줘요.
기지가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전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시작하지. 부르셨소?
뭔 일? 안 좋은 일인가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구조선 대기 중. 진입 중.
네.
태울까요?
연결됐소. 무슨 일이요?
야구이.
말씀하시오, 사령.
어둠이 꿈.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무슨 일이요? 아, 그렇소.
우리도 함께 달다림을 쫓겠소.
연결됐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갑니다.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그렇소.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말씀하시오, 사령관.
도움을 바라는가? 나는 샤쿠라스의 검이다. 나는 어둠의 후예다.
누가 호출하셨소? 느긋하게 연결돼.
계속하세요.
부르셨소? 무슨 일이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소, 대장. 적을 섬멸하라. 라자.
보관소로군. 유물이 아주 가까이에 있어.
신성 모독자들아, 이놈들의 신에게 기도나 올려라. 이제 죄값을 치를 때다.
저 프로토스 모선은 무시무시한 상대입니다. 스캔을 해보니 모선에는 주위의 아군을 은폐시키는 기능과 적을 잠시 다른 차원으로 보내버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겠소.
공포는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탑승 준비 됐나요?
안 좋은 일인가요?
부르셨. 말씀하시오. 무슨 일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도움을 바라는가? 재미있군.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공허의 힘으로 나는 샤쿠라스의 검이다. 제법이군. 나는 환영일 뿐. 명령을 따르겠다. 제법이군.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나는 샤쿠라스의 검이다. 공허의 힘. 재미있군. 가중.
부르셨소? 아, 연결됐소. 무슨 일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공포는 환상.
업그레이드 완료.
재미있군.
가주
누가 호출하셨소?
공허 나스페루 우나달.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환영일 뿐. 어둠이 꿈틀 도움을 바라는가? 이나. 나는 샤쿠라스의 우리의 이나. 제법이 공허는 환상일 뿐. 우리에게
음? 아, 그렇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그렇게 하죠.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요? 뭐, 그렇게 하겠소.
나스페루 운 어둠이 꿈틀댄다. 재미있군. 나는 샤쿠라스의 검이다. 명령을 따르겠다. 제법이군. 공허의 힘으로 가주. 나는 샤쿠라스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주. 나는 환영일 뿐. 도움을 바라는가? 명령을
부르셨소? 연결. 말씀하시오, 사령관. 부르셨소? 아, 그렇소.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시작하지요. 누가 호출하셨소? 방어 실장. 예, 재밌게. 맡겨만 주시오. 알겠소. 살려보내지 마라. 음? 무슨 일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말씀. 어디 배를 버려라. 느긋하게 갑시다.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요?
누가 호출하셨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말씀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말씀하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뭐 그렇게 하겠소.
구조선 대기 중. 뭐라고요? 탑승 준비 됐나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명령 내리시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누가 호출하셨소?
태울까요? 내릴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갑니다.
연결됐소.
구조선 대기 중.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네, 무슨 일 계속하세요. 아니,
무슨 일이요?
명령 내리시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도착 1분.
뭔 일 있어요?
말씀하세요.
느긋하게 갑시다. 알겠소, 대장. 아, 그렇소. 연결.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사령. 부르셨소?
네.
연결됐소. 맡겨만 주시오. 적을 섬멸하라. 좋은 공격이다. 전원 위치. 전함대 이동하라. 말씀하시오, 사령. 라. 누가 호출하셨소? 개시. 무슨 일이? 부르셨소? 시작하지요. 항로 설정. 알겠소. 알겠소. 이야, 재밌겠다. 맡겨만 주시오. 배를 버려라. 이동 중. 전함대 이동하라. 뭐 그렇게 하게. 연결돼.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갑니다. 예, 대장.
예, 예.
음?
안 좋은 일인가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가자.
아, 그렇소.
명령 내리시죠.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아이씨고.
무슨 일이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후방. 에이, 에이, 깜짝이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결됐소. 무슨 일이요? 부르셨소? 응? 누가 호출하셨소? 알겠소. 아, 그렇소. 연결됐소. 아, 그렇소. 부르셨소? 총 공격이다. 전원 배치. 무슨 일이요? 느긋하게 갑시다. 말씀하시오, 사. 음? 무슨 일이? 부르셨소? 연결됐소. 음? 뭐 그렇게 하겠소. 말씀하시오. 아, 그렇소. 음? 시작하지요. 연결. 내게 맡기시오. 말씀하시오, 사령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 함대 이동하라. 잊어버리지 마라. 알겠소, 대장. 이동 중이요. 좋아. 아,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부르셨소? 배를 버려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시작하지. 그렇게 하겠소. 내게 맡기시오. 알겠소.
좋아, 상황 종료다. 물건을 챙겨서 발레리안 쪽으로 출발한다.